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 한 친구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예요. 이 친구의 이름은 뭘까요? 써니예요. 써니. 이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이 어떻게 구분되는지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써니가 오늘 유치원에서 말씀 암송을 발표하기로 했대요. 친구들, 우리도 말씀 암송을 하죠. 네, 매달의 마지막 주에 우리 친구들 앞에 나와가지고 네, 말씀 암송하죠. 율동도 하고. 네, 그것처럼 써니도 말씀 암송이 있었어요. 그래서 멋지게 발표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열심히 기도했대요. 하나님, 제가 정말 율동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근데 기도만 하고 연습은 안 했어요. 그리고 네, 나는 비록 연습은 하나도 안 했지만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날 도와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네, 이튿날이 되었어요. 이제 말씀 암송 발표할 차례가 되었는데 멜로디가 흘러나오는데 네, 이 찬양과 율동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거예요. 네, 왜일까요? 네, 연습을 안 해서 그렇죠. 네, 기도만 하고 연습을 안 하니까 당연히 음악은 흘러나오는데 찬양도 생각 안 나고 네, 율동도 생각이 안 나요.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말씀 암송 때 잘 하고 싶으면 자기가 해야 할 일, 그러니까 말씀 암송 잘 하고 그리고 율동 연습하는 일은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 써니가 연습할 수 있는 시간도 주셨고 그리고 말씀 암송에서 발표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만들어 주셨는데 써니가 준비를 잘 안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써니가 이번에는 마음을 고쳐 먹었어요. 오, 이제 한 달이 지나고 다음 말씀 암송 발표회가 열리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써니가 이번에는 야, 이번에는 내가 해야 할 일 연습을 아주 열심히 해서 네, 발표를 잘 해볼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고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지난날을 반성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어요. 써니가 유치원에 가려고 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많이 와서 유치원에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써니가 깨달은 게 뭐예요? 아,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 내가 이렇게 말씀 암송도 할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써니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하나님의 일, 나의 일을 구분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나의 일은 무엇일까요? 나의 일은 네, 말씀 암송을 열심히 준비하는 거죠. 율동도 열심히 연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렇게 열심히 율동했는데 내일 말씀 암송 잘 할 수 있도록 화창한 날씨를 주시고, 네, 제가 준비한 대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자리를 만들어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죠. 이것처럼 네, 우리는 하나님의 일과 나의 일을 곰곰이 생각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그 대신 뭐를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생각하면서 게으르게 내가 할 일을 안 하면 안 되겠죠. 네, 처음에 써니가 했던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에게 맡기되 나에게 맡겨진 일, 내가 연습하는 것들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하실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까만 마음 죄 문제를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 까만 마음 죄를 해결해 주시는 거죠? 맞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까만 마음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보혈의 피를 흘리시고 우리 마음속에 이 까만 마음 죄를 씻어주시도록 하셨어요. 이 하나님은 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다 하셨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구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뭔가요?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 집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매번 끼니를 먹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아름다운 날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겠죠. 네. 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가 나의 노력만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 마음속의 죄를 우리 힘으로 이렇게 씻어버릴 수 있어요? 에이, 죄야 없어져라. 죄야 저리 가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아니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매번 용서해 주신다고 해서 예수님이 용서해 주실 거니까 이번에 내 마음을 이 까만 마음 죄에게 주어도 괜찮아. 예수님이 또 용서해 주실 건데 뭐 이렇게 게으르게 나태하게 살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 우리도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 삶 가운데 기뻐하면서 우리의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야 된답니다. 이렇게 주님이 주시는 삶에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친구들이 네, 참 하나님의 사람이죠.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일과 나의 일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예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과 나의 일. 우리 친구들 써니의 일을 기억해 보아요. 써니가 말씀 암송이 있었어요. 써니가 말씀 암송에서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이 두 가지, 자신의 일과 하나님의 일 두 가지 구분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써니가 말씀 암송에서 잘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써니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직접 자신이 해야 될 일. 열심히 연습하는 거겠죠. 열심히 말씀 암송도 하고, 그리고 율동도 혼자 집에서 거울 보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그 다음에 또 써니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네, 기도로 어떤 내용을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유치원에 잘 가서 말씀 암송 제가 연습한 대로 잘할 수 있도록 주님 상황과 여건을 허락해 주세요. 화창한 날씨를 주시고, 그리고 제가 열심히 연습한 만큼 잘 기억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에게 맡겨드리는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또 열심히 연습을 하지만 또 하나님에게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 이 두 가지 우리가 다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두 가지를 잘 구분하면서 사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전사님이 예배에 대해서 뭐라 그랬죠? 이 믿음에 대해서 뭐라 그랬죠? 하나님이 네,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고, 우리는 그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이렇게 예배에 왔을 때는 전사님의 말씀에 집중하면서 예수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죠. 우리 친구들, 주중에 엄마 아빠랑 오로라 예배 잘 드리고 있어요? 네, 잘하는 친구들도 있고 잘 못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오로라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뭐라고 해야 돼요? 엄마 아빠랑 집에서 오로라 예배 못 드리고 있는 친구들은 엄마 아빠, 저 엄마 아빠랑 오로라 예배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오로라가 없어요.
그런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가서 엄마 아빠 저 오로라 교재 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아예 없었는데.
친구들, 이번에 오로라가 이제 7월, 8월에 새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전사님이 친구들 이번 주에 오로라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예배 끝나고 엄마 아빠 왔을 때 가서 엄마 아빠 저 오로라 사고 싶어요. 엄마 아빠랑 같이 예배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해서 꼭 같이 예배 드리도록 해요. 전도사님이 다시 얘기해 줄게요. 나오면. 네. 그러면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